네, 이제 그 지금 순례길 지도가 나오고 있죠. 맨 오른쪽에 네 개의 점이 그 중세시대 때 순례자들이 출발했던 그런 출발 지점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런 길들이 오다가 세 개는 한 군데에서 여기 이곳 생장에서 만나서 이제 하나의 길로 갔고요.
네.
예, 맨 밑에 있던 나머지 길 하나는 조금 있다가 나올 뿌엔테라 레이나에서 이 프랑스 길과 만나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네.
네, 여기는 지금 생장 피에드포르, 예, 그 곳이죠.
아,
예, 누구나가 이제 처음 그 시작하는, 예, 이곳에서 순례자 여권도 만드셔야 되고요.
네, 네.
또 이제 그 분위기에 적응하시기 위해서 이곳저곳 이렇게 돌아보시는 이제 그런 곳입니다.
음.
음.
예, 저기 탑이 하나 있는데, 예, 그 성모 승천 성당에 그 붙어 있는
네네, 저 시타. 아,
음.
종탑입니다.
아, 다리
다리네요.
네, 예, 아까 그 아를에서 오는 길이 그 뿌엔테라 레이나에서 만난다 그랬는데 바로 여기가 뿌엔테라 레이나, 예, 그 마을이 되겠습니다.
이쁘네요.
예, 이렇게 길이 가운데로 쭉 나 있죠. 예, 저기 이제 순례길의 전형적인, 예, 그런 모습인데요.
네네네. 아,
예, 또 다리를 지나서, 아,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옮겨가게 됩니다.
아, 참 아름답네요.
네, 여기는 그 이 뿌엔테라 레이나보다 그 전에 있던 곳인데요.
여기,
예, 빰플로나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큰 도시이기 때문에, 예,
네, 들어봤죠.
아,
인구가 한 이십만 정도 되는, 예, 굉장히 그 순례길 중에서 큰 도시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 그 시청인데요.
아, 이게 시청이에요.
예, 여기서 그 유명한 소머리 축제, 그
아,
음.
소를 풀고 사람들이 같이 달리는 그 축제의 그 출발점, 예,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아, 아, 하늘이 좋네요.
네, 여기는 이제 산토 도밍고 델라 칼사다라는, 예, 그분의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네.
예, 이분은 이제 순례자들을 위해서 많은 좋은 일, 뭐 길도 정비하고 다리도 놓고 이런 좋은 일을 하다가, 예, 결국에는 성인까지 되신, 예, 그런 분입니다.
닭이, 닭이 보이네요, 닭이.
그렇죠?
어.
예, 성당 속에 닭 있는 데는 아마 저기가 유일한
어머머.
어머, 닭소리, 닭소리가 들려,
것 같은데요.
다 울음소리가 들려요.
지금. 예.
예, 뭐 설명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어, 제가 살아있네.
네.
예, 너무 오래
<laughs>
어, 예.
걸리기 때문에 우리 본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궁금해지네요.
네.
네, 여기 이제 부르고스죠. 예, 메세타로 유명한 부르고스 대성당이고요.
음.
예, 스페인의 고딕 성당 중에서 세 번째 안에 드는, 예,
아,
음.
그런 그 대단히 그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들어있는 표지가 있죠.
아, 여긴 또
아, 이거 뭐 축제인가요?
예, 모든 성당 앞에는 주말이 되면은요,
흥겹네요.
아,
여러 가지 단체, 개인, 뭐 결혼하는 사람들 비롯해서 저렇게 우리가 보면 놀고 먹는 것 같지만 <laughs> 다 이유가 있는 그런 축제를 형성하고 있고요.
<laughs> 음, 아, 드디어 순례길 같은
네, 드디어 순례길 같은 모습이,
아,
것이 나오네요.
예, 나타났죠.
시작이네요. 네.
예, 많은 분들이 땡볕 아래 어떻게 보면 참 건강하게 보이는 느낌을 받습니다.
음, 네.
저분들 참 잘 걸어요, 정말. 음. 여기는 성당인가요?
네, 여기는 이제 프로미스타라는 곳인데요. 산 마르틴 성당입니다.
음.
예, 여기는 그, 그 프로미스타 출신의 성인이 한 분 계세요. 예, 산 텔모라는 성인이신데, 예, 그분 이제 선원들의 주보 성인이세요. 그래서 저렇게 배 위에 동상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레온에 있는 그 지금 이제 파라도르 국영 호텔을 쓰고 있는 곳인데, 예, 원래는 그 산티아고 기사단 네, 본부 건물이 되겠습니다.
어. 특이한 게 이곳은 그 십자가가 돌로, 돌로 이렇게 좀 새겨져 있는 십자가가 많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여기는 레온인데요. 레온에 이제 크게 두 개의 성당이죠. 하나는 레온 카테드랄이고 하나는 요 이시도로 성당입니다. 예, 이시 이시도로는 우리가 아는 그 저 우유 이시도로는 아니고요. <laughs> 세비야의 주교셨던 예, 이시도로 성인입니다.
아. 와, 여기는 무슨 백설공주가 살 것 같은 성 같아요.
예, 여기는 아스토르가라는 도시인데요. 예, 아스토르가의 요게 대성당이고 조금 전에 보셨던 건물이 가우디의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아, 어쩐지 웅장하더라고요.
네, 뭔가 다르죠?
예,
네,
<laughs>
예.
건축물입니다.
음.
네, 여기는 이제 시청이에요. 예, 시청인데 그 저, 어, 저 탑 가운데 탑에 보면은 예, 마라가또 사람들이라고 특별한 민족이 살거든요.
어,
예, 그분들은 전통 복장을 하고 시간이 되면 이제 종도 치고, 예, 그런
음. 아.
어.
시청 광장입니다.
야, 하늘에서 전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론으로 보는, 예.
네.
이 순례길 드론으로 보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럼요.
음, 좋은데요. 음.
네, 여기 산지가 많이 있습니다. 오세브레이로라고 하는 그 마을이 있는 그 주변의 풍경입니다. 여기도 높이가 한 천사백 미터 정도 돼요. 예, 험한 곳이기 때문에 아주 일찍부터 그 호스피탈, 즉
오, 굉장히 높네요. 음.
음.
그 순례자들을 도와주는 그런 시설이 설치된 그런 곳입니다. 그 거기 있는 이제 성당, 예, 성당인데 그 임금님이 지나가셨기 때문에 왕립성당입니다.
네.
예.
아.
이제 앞에 보이는 것은 이제 그 성체의 기적이 일어난 증거물들인데 그 성당에 저렇게 그 보존되어 있습니다.
음.
네, 여기는 사리아네요. 예, 사리아는 백 킬로미터 구간을 걷는 단거리 하시는 분들이 이제 출발하는 출발점이죠.
네네. 네.
예, 그곳에 있는 그 수도원, 옛날 막달레나 수도원인데요.
수도원.
예, 지금은 이제 그 숙소로, 순례자 숙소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순례자들이 이렇게 걸어가네요.
아, 저 노란색 화살표.
종소리도 들리고요. 네.
반가워. <laughs> 자, 이게 안개가 꼈나요, 지금?
그렇죠. 이 갈리시아 지방은 바닷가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항상 비와 안개를 언제 만날지 모르는 이제 그런 곳입니다.
아,
네, 여기는 포르토 마린이라는 그런 그 도시죠.
바로 이 다리예요.
그 다리죠.
제가,
그래요.
네.
기억이 나시는가 봐.
예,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예, 그 다리입니다.
예. 예.
아, 네.
끝난 게 아니었던 다리.
예.
<laughs>
<laughs> 음,
저기 있는 성당이 산 니콜라스 성당인데 성처럼 생겼죠?
네.
예, 원래 물속에 있던 건데
네.
아,
아.
벽돌 하나씩 꺼내서 저렇게 옮겨놨다 그럽니다.
아, 대단하네, 정말.
이렇게 가뭄이 들어서 물이 빠지면은 옛날 그 마을의 흔적들이나 그런 것들이 보이죠.
네.
예, 몬테도고소라는 곳입니다. 예, 기쁨의 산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순례자들이 예전에 이곳을 걸어와서 처음으로 자기가 가고자 했던 그 도시, 예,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의 그 탑들을 여기서 볼 수 있었다 그러죠.
맞아요. 저기가 그냥 들판처럼 보이실 텐데, 저게 사실은 언덕이에요. 올라가기 되게 힘들어요.
어.